전국에 계신 태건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실외 이름 설민석 선생입니다. 자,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고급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고급 개념 완성 강좌를 정성스럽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재학생의 경우는 한능검 보기 전에 어, 이거 문제 유형이 어떻지? 내가 준비하는 내신이나 수능으로 커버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이 있고요. 또 일반인 분들은 더 하시죠. 어, 옛날에 내가 한국사를 공부한 것 같긴 한데 어, 뭐 좀 기억도 안 나고 서점에 가서 독학하려고 책을 봤더니 뭐 내용도 모르겠고 막상 외우려니까 뭘 외워야 될지도 모르겠고 숨이 턱턱 막힌단 말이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국사 초보를 위해서 여기 있는 설민석 선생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고급 개념 완성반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 내용 어떻게 강의가 만들어졌고 교재는 어떻게 구성됐고 수강 대상은 누구인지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설민석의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인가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공부가 스트레스 되면 안 되잖아요. 한국사는 자격증 시험입니다. 한능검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꿈의 목표가 아니라 꿈에 다가가기 위한 첫 단추지 않습니까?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고요. 쉽고 재밌고 빠르게, 바쁘시잖아요. 빠르게 끝내드립니다. 아, 이번에 그 준비한 아, 개념 완성반은요, 교재가 새로이 리뉴얼이 됐습니다. 아, 한국사의 분량은 굉장히 방대하지만 최근에 한능검 문제를 완벽하게 분석을 합니다. 그걸 데이터베이스화해서 문제를 풀기 위한 알짜 개념들만 모아놓은 것이 여기 우리 한능검 새 교재가 되겠고요. 문제도 뭐 변형 문제도 아니고요. 최근에 출제됐던 문제 중에 귀감이 될 문제, 그리고 자주 반복돼서 출제되는 문제를 예제화해서 옆에 놨기 때문에 아, 이 개념을 공부하고 이해하고 외웠는데 이게 이렇게 적용되는구나를 바로바로 아실 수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쉽게 얘기해서 개념 완성과 문제풀이가 하나로 이어진 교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서비스 차원에서 문제를 좀 더 많이 넣어드렸어요. 바로 솔로 스터디가 되겠습니다. 혼자 공부한다는 뜻인데요. 크게 세 가지 유형의 문제가 있습니다. 오엑스 문제도 있고 가로넣기 문제도 있고 단원별 실전 기출 문제가 따로 두 문제씩 있어서 교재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사이트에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문제까지 제공해 드리니까 쉽고 재밌고 빠르게 간단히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아, 그러면은 아, 이런 그 한국사 초보도 바로 일 급 자격증을 딸 수 있게 하는 마법과도 같은 설민석의 한능검 고급 수강 대상이 누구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능검 일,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 고교 재학생, 대학생, 그리고 일반 국민 여러분들 누구나 다 대상이 되고요. 특히 이제 막 조급한 분들이 계시죠. 바로 임용고시 준비하시는 분들입니다. 삼 급 이상 자격증이 필요한데요. 보통 이분들이 딸 바에는 내가 고급 딴다 이렇게 준비하시거든요. 한국사 초짜래도 상관없고 까막눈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실력자 만들어드리고 한국사의 눈을 번쩍 뜨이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강의 구성을 보면요. 아, 총 오십 분짜리 강의가 삼십오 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컴팩트한 강좌 수고요. 이 정도면은 하루에 조금만 시간 내서 인터넷 강의에 투자를 하면 빠르면 열흘 이내에 한국사 개념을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컴팩트한 강의가 되니까요. 부담 없이 제 손을 잡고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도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에 두려워하는 수험생들 계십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태건과 함께라면 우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